백구십팔 일차 오늘 중둔근이랑 코어 딱 네 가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운동은 curtsy lunge인데 펄스로 한번 가볼 거예요. 뒷다리 그대로 크로스로 대각선으로 둔 다음에 골반은 정면을 바라본 상태에서 펄스로 하나 둘 하고 올라올 거예요. 이때 지지하고 있는, 즉 앞다리에 있는 엉덩이가 옆으로 쭉 늘어나거나 조금 더 커진다는 느낌을 가지고 하면 중둔근의 자극이 올 수 있습니다. 하나, 둘 하고 올리고 하나, 둘 하고 올리고 총 열다섯 번을 해줄 거예요. 이때 앞다리에 발가락이 들썩이지 않도록 지면을 꾹 눌러줍니다. 오케이. 그리고 그대로 반대쪽 대각선으로 간 다음에 골반은 정면을 바라보고 그대로 스플릿 스쿼트 하듯이 내려갔다가 올라오는 거예요. 펄스를 하면서 중둔근에 조금 더 많은 자극을 주려고 했습니다. 이때 뒷다리보다는 앞다리에 더 집중을 해서 앞다리, 허벅지, 그리고 메인, 메인으로는 중둔근, 엉덩이 옆쪽을 타겟팅을 합니다. 코어도 단단하게 잡혀져 있는 상태여야지 몸이 흔들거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발가락, 코어에 힘주고 그대로 런지를 해주는 거예요. 자, 두 번째도 중둔근 운동입니다. 폼 롤러로 제가 준비를 했고 한 손으로 지지하고 반대손은 이렇게 허벅지 옆에 둔 상태에서 fire hydrant 할 거예요. 강아지 오줌 싸는 자세죠. 요거 열 번인데 굉장히 힘듭니다. 균형을 잡는 게 우선 가장 힘들고 발가락, 지지하고 있는 발가락이 엄청 들썩들썩 하려고 할 거예요. 열 번을 해줍니다. 그리고 마지막 열 번째에서 홀딩 십 초 갑니다. 요게 또 진짜 힘듭니다. 무릎 높이 떨어지지 않도록 그대로 유지. 코어의 힘도 엄청 들어가요. 자, 잠깐 일어나서 휴식하고 반대손 준비. 손 허벅지 옆에 두고 그대로 올릴 거예요. 허벅지 옆에 손을 두면서 무게감을 조금 더 얹어주는 거예요. 이 동작이 만약에 쉽다라고 하시면 가벼운 덤벨이나 플레이트를 들고 하시면 돼요. 손, 손으로 올리고, 자, 마지막 열 번째예요. 올려서 홀딩 갑니다. 배꼽은 계속 가운데를 바라보려고 노력을 할 거예요. 몸이 많이 트위스트 되지 않도록 버티기.
오케이. 이렇게 해서 중둔근 운동 두 가지 연속으로 해봤고, 세 번째로는 오랜만에 Hallow 자세를 한번 해볼 겁니다. 오늘은 삼십 초 도전. 상지 견갑대가 바닥에서 완전히 뜨인 상태. 하지만 너무 많이 올라오지 않고 견갑대만 뜨인 상태에서 손은 저기 뒤로 보내줄 거예요. 앞으로 나란히가 아니고 뒤로. 그 다음에 다리도 꼿꼿하게 쫙 포인 자세로 뽑아서 홀딩입니다. 요거 힘들어요. 배꼽 바닥으로 꾹 눌러줘서 허리가 과하게 뜨이지 않도록 잡아주는 거예요. 그 힘이 코어입니다. 자, 삼십 초 됐고 바로 그리고 나서 플랭크 동작을 해볼 건데 가볍게 플랭크에서 트위스트 동작을 갑니다. 그래서 외내 복사근까지 같이 타겟팅을 해줄 거예요. 이때 손바닥으로 지면을 꾹 눌러준 상태가 돼서 견갑대 사이에 공간이 생기지 않도록 할 거고, 하복부 단단하게 조여진 상태에서 트위스트로 왔다 갔다 하면서 자극을 줄 거예요. 과하게 트위스트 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총 열 번 해줬고요. 요렇게가 오늘 한 세트였어요. 그대로 다시 두 번째 세트 가보겠습니다. Curtsy lunge로 대각선으로 다리 빼준 상태에서 그대로 런지. 펄스이기 때문에 하나, 둘, 요게 한 번이고 총 열다섯 번. 제가 손으로 엉덩이 살짝 이렇게 포인트 했죠. 그쪽 엉덩이가 부푼다는 느낌으로, 커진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빼볼 거예요. 엉덩이를. 그래서 스트레칭, 그 다음에 스트레칭이 되면서 활성화까지 같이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중둔근과 허벅지 타겟팅을 하게 되는 거예요. 자, 반대쪽 똑같이 크로스로 두고 골반은 정면을 바라보려고 노력을 하고 그 상태에서 그대로 하나, 둘 하고 내려갔다가 올라오는 거예요. 올라올 때 앞에 지지하고 있는 발 뒤꿈치 지그시 꾹 눌러서 올라올 거예요. 발가락이 들썩이지 않도록 눌러줄 거고 코어도 단단하게 고정이 되어 있어서 체간이 딱 안정적으로 유지를 할 수 있도록 합니다. 하나, 둘 올라오고 마지막 하나, 둘 올라오고 오케이. 이렇게 했고, 자, 옆으로 보여드릴 거예요. 무릎을 굽히고 데드리프트 자세 만들어서 그대로 한쪽 무릎 들어 올립니다. 몸통이 획가닥 다 돌아가지 않도록 잡아주는 게 아주 중요한 코어죠. 총 열 번 엄청나게 몸이 흔들리려고 할 겁니다. 그 힘을 잡아줄 거예요. 자, 버티기! 올려서 버티기 그대로 발가락 계속 바닥으로 눌러서 흔들림 없이 유지. 힘들어요, 이거. 자, 잠깐 숨 돌리고 다시 자세 잡고 둘, 셋, 넷, 다섯, 옆으로 그대로 올리기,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번째에서 홀딩합니다. 홀딩 그대로 멈춰서 중둔근 계속 쓰일 거예요. 버티면서 코어랑 중둔근이 굉장히 많이 쓰입니다. 자, 두 번째 운동도 끝이 났고 다시 hollow holding 가볼 거예요. 제가 그동안 이십 초씩 했었는데 오늘은 삼십 초로 도전을 해봤습니다. 상체가 너무 많이 올라오지 않아도 괜찮아요. 견갑대만 살짝 뜨여져 있는 상태에서 손 머리 위로 깨끗하게 쫙 팔꿈치 펴서 뻗을 거고 발도 포인 자세로 손과 다리가 멀어진다는 느낌으로 그대로 홀딩을 할 거예요. 이때 호흡 참는 게 아니고 후 계속 코로 마시고 입으로 내쉬어줍니다. 허리 뜨이지 않도록 유지. 자, 삼십 초 끝났어요. 그대로 다시 플랭크 자세 만들어서 트위스트예요. 양쪽이 한 번이고 총 열 개. 이거는 쉽게 할 수 있어요. 대신 몸통이 과하게 트위스트가 돼서 체간이 많이 벗어나지 않도록 중앙선에서 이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허리가 꺼지지 않게 살짝 후방경사를 만든 상태가 더 하복부를 타겟팅하는 데 좋아요. 오케이, 열 번 끝이 났고 이 세트까지 왔습니다. 자, 마지막 삼 세트 갈 거예요. 스탠스 대각선으로 뿅 가준 상태에서 그대로 런지로 펄스로 내려갔다가 올라오기입니다. 화면상에 보이는 오른쪽 다리가 엉덩이가 부푸운다는 느낌으로 쭉 빼줄 거예요. 그래서 더 많이 스트레칭 자극이 올수록 그만큼 내가 뒤꿈치로 눌러서 올라올 때 엉덩이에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하나, 둘, 꾹. 하나, 둘, 꾹. 올라올 때는 묵직하게 뒤꿈치가 눌러서 자연스럽게 몸통이 올라온다는 느낌이에요.
열다섯 번 끝이 났고 반대쪽도 갈게요. 크로스로 간 상태에서 하나, 둘 올라오고 하나, 둘 올라오고 요 템포로 갈 거예요. 열다섯 번. 하나, 둘, 후. 혹시 요 동작을 할 때 무릎이 불편해서 못하겠다라고 하시면 그냥 스플릿 스쿼트 하시면 되고, 스플릿 스쿼트도 힘들면 그냥 스쿼트 하셔도 괜찮습니다. 스쿼트는 나한테 편한 스탠스, 통증이 없는 범위를 찾아내서 하시는 게 좋아요. 하나, 둘, 올라오고 하나, 둘, 올라오고 마지막. 오케이. 열다섯 번씩 빠르게 해줬고요. 폼 롤러 준비한 상태에서 엉덩이 뒤로 쭉 빼줄 거예요. 그리고 한쪽 무릎 살짝 접힌 상태에서 그대로 들어 올리기입니다. 이게 보기보다 진짜 힘들어요. 바닥에서 양손 바닥에 대고 하는 것도 힘들지만 이렇게 선 상태에서 불안정한 폼 롤러를 잡고 하니까 몸통이 엄청나게 떨렸습니다. 자, 올리고 십 초 홀딩 갈 거예요. 요 홀딩도 힘든데 또 버텨야 되기 때문에 진짜 온몸이 덜덜덜 떨릴 겁니다. 오케이. 잠깐 쉬고 반대쪽 엉덩이에 한번 쫙, 그쵸? 빼주고 늘린 상태에서 갈 거예요. 늘린 상태에서 하나, 다시 둘, 천천히 셋, 내려오고 넷, 내려오고 다섯, 요 템포로 유지, 여섯, 천천히 일곱, 천천히 여덟, 천천히 아홉. 자, 마지막 버티기 십 초 버틸 거예요. 무릎 많이 떨어지지 않게 최대한 높이 유지. 엉덩이 엄청 쓰입니다. 오케이. 보기보다 힘들었던 standing fire hydrant 끝이 났고 그대로 누워서 hollow 갈 거예요. 코어 집중. 요거 할 때 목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시면 안 돼요. 목에 있는 텐션을 나의 견갑대 하부, 그 다음에 복부로 가지고 옵니다. 그 다음에 발길이 예쁘게 딱 붙여서 내전근, 즉 심부 코어까지 같이 단련을 시킬 거예요. 그 자세 그대로 유지하는 게 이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습니다. 아랫배 단단하게 조여준 상태에서 계속 배꼽을 아래로 눌러준다는 느낌이에요. 오케이, 삼십 초 끝.
마지막 운동입니다. 드디어. 자, 플랭크 자세 만들어서 예쁘게 side side twist로 갈 거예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내 몸이 바닥에서 계속 멀어져 있으면서 트위스트가 같이 이루어질 거예요. 그래서 아랫배가 묵직하게 조여져 있는 상태입니다. 마지막 갔다가 돌아오기. 오케이, 이렇게 해서 플랭크까지 끝이 났고 오늘 백구십팔 일차 중둔근 코어 집중적으로 해봤습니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